본 소장품은 영국의 브로드우드사에서 천팔백칠 년에 제작된 원전악기입니다. 본 피아노는 베토벤을 비롯한 당시 음악가들이 즐겨 연주했던 것과 동일한 형태의 초기 포르테 피아노이며, 영국의 지휘자 겸 작곡가인 벤자민 브리튼이 천구백육십이 년까지 소장했습니다. 당시 음악가들이 연주했던 피아노 음악의 느낌과 정서를 제대로 알고 이해하는 데 있어 소중한 소장품으로서 그 가치가 남다른 원전악기입니다. 예를 들어 베토벤의 월광 피아노 소나타를 격음이 나는 세고 강한 현대 피아노로 연주한다면 작곡되었던 원래의 음악과는 다른 음악이 될 것입니다. 베토벤이 표현하려고 했던 피아노의 음색, 그 음악의 감동은 완전히 다른 음색을 지닌 당시의 원전 피아노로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.